오늘도 이음교회 말씀묵상 방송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도하고 일월 십구일 묵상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은혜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시간 가운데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 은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십칠 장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우리가 살펴본 창세기의 내용은, 내용은 아브라함의 나이 팔십육 세 때까지의 일입니다. 그리고, 어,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언약이 더 강화되는 말씀인데, 십오 장의 언약이 쭉 나왔다가 십육 장에 이스마엘을 낳는 사건이 나오고 십삼 년 후에 다시 이제 언약이 많이 강화되는, 어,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일 절에 나온 것처럼 구십구 세 때 십삼 년의 공백 기간이 있은 후에 말씀입니다. 이십삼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을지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하갈을 통해 낳은 그 이스마엘을 자기의 그 언약의 후손이라고 생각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그 당시는 그 첩을 통해서 혹은 여종을 통해서 아이를 낳으면 그 사람이 자기의 그 상속자가 될 수, 되게 하는, 보통 되는, 어, 일반적인, 어, 어떤 상황이었고, 일반적인 그런, 어, 인식들이 있었던 상황이었죠. 어, 그런 상황에서 이스마엘을 낳았고, 또 하나님이 특별히 이스마엘이 내 후손이 아니다 이런 말을 아브라함에게 한 적이 없습니다. 게다가 하갈이 쫓겨나서, 어, 그냥 죽을 수 있었지만, 혹은 이렇게 내쫓길 수 있었지만 하나님이 불러들이셨죠. 하나님이 사라에게 돌아가라, 사라에게 돌아가서 순종해라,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런 것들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래가 그런 모-, 아니, 그 하갈이 그 모든 것들을 아브라함에게 얘기했을 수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이스마엘을 낳-, 낳고, 그리고 십삼 년의 시간을 지나, 지냈으니까, 아, 이스마엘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언약의 아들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공산이 매우 큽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그 십삼 년 후에 나타나셔서 새로운 언약을 주시는데, 자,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전의 언약보다 더 확대된 내용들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몇 군데를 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사 절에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어, 그, 그전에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하셨는데 여기서는 여러 민족으로 그것이 더욱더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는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민족들이요, 그리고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자, 그 민족은 그 위에 절에서도 말했지만 여기서 또 왕들이, 그 민족들 중에서 많은 왕들이 나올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이름도 바꿔주셨어요. 오 절에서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어, 이것은 그 언어적인 그 단어의 의미에 담겨 있는 것인데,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 그 이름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할 것이다. 그것을 이름에도 반영시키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안녕. 그리고 칠 절에서는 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 자, 이 언약이 아브라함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후손들에게도 세울 언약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후손들에게 언약을 세워 그것을 지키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말씀하시죠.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예. 땅을 주는데 아브라함뿐 아니라 그 후손들에게 줄 것이다. 지금 이 땅, 가나안 땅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렇게 이전보다 더 확대된 의미의 그 내용들을 아브라함에게 언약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어, 이 언약을 지킬 것을 말씀하시면서 또 한 가지를 명령하세요. 그것은 할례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하여서 이렇게 이 할례를 통해서 이것이 그 하나님과 이 백성들 사이에 언약의 표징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십일 절에.
할례는요, 그 여러분 뭐 지금 하는 뭐 그 포경수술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육체에다가 영구적인 그 모양의 변형을 가져오는, 음, 뭐 일종의 문신과도 같은 그런 것이죠. 그래서 그 육체에 남는 영원한 그 형태 변형을 통해서, 모양 변형을 통해서, 아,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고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몸에 새겨진 사람이다. 이것을 통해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을 계속 보며 확인할 수 있게 하신 것이죠. 자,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너희 자손이나 이방 사람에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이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백성 중에 끊어질 것이다 라고 경고의 말씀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제 사, 아내도 사래라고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왜 그렇게 하냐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자, 여기서, 어, 아브라함의 어떤 생각을 바꾸는, 음, 말씀을 하십니다. 분명히 이스마엘을 낳고 십삼 년이나 지냈는데 그 이스마엘이 아니라, 어, 사래로부터 아들이 낳을 것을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놀라운, 어, 정말 인식의 전환, 언약의 새로운 갱신, 언약의 확실한, 어, 열매로서 아들을 낳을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들을 들을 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이것을 잘 받아들였으면 좋았을 텐데, 실은 그 이스마엘을 낳을 때도 아브라함과 그 사래의 태도는 별로 좋지 않았죠. 아들을 낳지 못하니까 혹 여종에게서 아들을 낳을까 하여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준 것이고, 아들을 낳았고, 아들을 낳는 와중에서도 하갈을 학대하면서 좋지 않은 행동을 보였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그 신앙이 별로 좋은 응답을 하지 못합니다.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하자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아들 낳는 거는 도저히, 어, 뭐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 이스마엘, 자기가 아들로 생각하는 것이죠. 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믿음이 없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음, 그런데 이 말씀들을 보면은, 어, 그 아브라함의 이런 태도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 맺으심과 또 그 할례의 내용들이 더 선명하게 드러나기도 합니다. 아까 전에 말씀을 볼 때 이런 부분들을 그 주의 깊게 보지 않았는데 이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자, 이 언약을요, 쌍방간의 언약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자신의 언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이 언약을 지킬 대상이 하나님 자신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어떤 면에서는 이 언약을 그 지키는 대상이 아브라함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함께 이 언약을 이루어 간다고 한다면 실상 아브라함은 여러 면에서 매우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오늘도 이 언약을 주자마자 아브라함은 이 언약의 성취로서 그 아들을 낳을 것을 말씀하시자마자 아브라함은 그냥 웃으며 이것을 어, 믿지 않았어요. 이것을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하지 않았어요. 사라를 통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사라를 통해 여러 민족을 이룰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이것을 그냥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 이스마엘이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그 태도들은요, 이 언약을 성취하는 성취자로서, 이 언약을 이루어가는, 이루어가는, 이루어가는 사람으로서 합당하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언약을요, 자신이 그 이루어가실 언약처럼 내 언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 절에 또 말씀하시죠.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칠 절에 또 말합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실제로 하나님의 언약은요, 하나님이 이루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그 언약을 이루어가는 어떠한 사람이 되었다 한다면 이루기가 이룰 수 없는 언약이죠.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은 여러 모양으로 죄를 짓고 또 불순종하고 믿음 없는 행동들을 보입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이루어가시는 뜻을 보여주시죠. 그렇게 하나님은 언약을 그 주시는 그 시작점에서부터 아브라함의 이 연약함과 부족함 혹은 불신앙을 알고 계신 것처럼 이것을 자신의 언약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이루어 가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할례도 그 비슷한 어떤 의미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할례의 중요한 것은 십이 절에 이렇게 나오죠. 자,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모든 사람은요, 태어나자마자 팔 일 후에, 일주일이 지난 후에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할례를 온전히 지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 언약을, 이 명령을 받은 아브라함이 이후에 할례를 하게 되죠. 이스마엘도 할례를 하게 되는데, 아브라함과 이스마엘과 그 모든 종들이 이 언약을 온전히 지킨 사람이 될까요? 그렇지 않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이미 나이가 많고 아브라함은 이미 뭐 백 세나 된 사람이에요. 구십구 세예요. 그런 면에서 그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그리고 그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그 몸에 새겨진 언약 백성임을 알고 지각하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살아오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이것에 온전한 성취자가 되지 못합니다. 누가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예, 아브라함의 다른 후손. 이스마엘도 하지 못합니다. 이스마엘도 이미 십삼 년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다른 아들, 사라를 통해서 낳을 다른 아들만이 이것을 이룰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이 언약의 온전한 성취자로서 아브라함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아브라함의 아들을 바라보면서 이 언약이 그 후에 더욱더 그 올바로 성취되며 나타날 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이 모든 연약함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더 긴 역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떤 느낌 받았을까요? 이 할례를 들으면서, 예. 그리고 아들을 후에 낳게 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자신은 할례를 받았지만 아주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받게 되죠. 그러나 이 아들 이삭은요, 팔 일만 할례를 받으면서 정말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자와 같은 모습으로 할례를 받고 그 몸에 새겨진 채로 살게 되고, 또 그것을 이루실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실 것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었겠죠. 굉장히 그 아브라함은요, 어, 흐뭇했을 거예요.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실 것들을 어, 더욱더 바라보며 그것을 성취할 것을 기대하며 흐뭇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의 연약함 가운데서도 그를 이루시는 하나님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우리에게 먼저 나타난 바 되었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그 사랑하시는 사랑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어, 그 가운데 우리의 삶을 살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심, 우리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끌어가시는 하나님의 어, 주권적인 사랑을 바라보며 여러분의 삶을 드리시기를 바라고, 또 더불어서 한 가지 말씀을 보면서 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를 바라볼 수 있었던 것처럼 어, 여러분보다도 더욱더 여러분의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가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부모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온전하고 아름답게 이어지는 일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라고 여러분보다 더욱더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하고 하나님의 언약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어, 여러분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연약함이 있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언약의 어, 새로운 어, 이정표로서 할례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그 일에 순종하여 할례를 받고 더 나아가 후일에 아들을 낳으며 할례를 온전히 베풀게 되며 아들을 통해서 언약의 성취를 바라보게 될 것인데, 하나님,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또 우리의 세대를 넘어서 우리의 자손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더욱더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대이지만 믿음이 연약하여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다음 세대에 더욱더 온전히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은혜가 더욱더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영혼들이 있다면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와 은총이 충만하게 하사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믿음으로 승리한 하루를 사시기를 바랍니다. 날씨가 또 추워졌는데요. 여러분 어, 감기 조심하시고 내일 같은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